내 생각에는 그 판호 그 새끼랑 그 여사장님 같이 말을 맞춘 것 같아요. 그게 아니고는 우리 둘이 동시에 이렇게 될 수가 없거든.
어떻게 막 저희한테 불리한 상황입니까?
내가 뭐 짜달실에 문제 될 건 없는데 네가 문제지. 판호가 많이 다치다 아이가. 응? 전치 십이 주란다. 와 그리 많이 팼노?
양아치 새끼는 쪽팔린 줄 알아야지. 아니 건달 새끼가 몇 대 맞았다고 고소를 해. 개새끼가 이거.
그래도 전혀 방법이 없는 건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라.
뭔 생각 있으신가 보지.
어이구 삼촌, 오셨습니까?
아이고 그래, 우리 주동이 어째 잘 지냈나? 인사해라. 여는 저번에 와 내가 얘기하면 안 하더라. 우리 집안 사람 최익현 씨다.
아, 예. 반갑습니다. 최주동입니다.
반갑네, 최 검사. <laughs>
그 익현 씨는 니하고 막 촌수로 따지뭐 한 십 촌쯤 되는 기라. 그러니까네 가만히 있자. 아, 그, 아 그래 맞다. 그 저 니가 아버지, 그 우리 형님의 할부지의 구촌 동생의 손자가 바로 익현 씨인기라.
아, 예.
예, 예. 그 검사님, 저희 부하 직원들이 뭘 잘 모르고 그렇게 처리를 한 것 같은데 제가 다시 확인해가지고 연락을 드리겠습니다.
참 말기 뭐 알아듣네. 다시 확인할 게 뭐가 있다고.
강 서장, 최익현 씨랑 여서장 문제는 동업자끼리의 분쟁으로 봐야 되고 최영배와 김판호 사건은 별개의 문제니까 따로 처리하는 게 맞다 이 얘기야. 당신 무슨 말인지 이해 못하겠어?
아닙니다. 그 사건을 따로 처리하라 이 말이지.
그렇지. 아, 그러고 최영배는 단순 폭행인데 여러 가지 정황으로 볼 때 불구속으로 처리하는 게 안 맞겠어요? 서로 합의만 보면 되는 사안이잖아. 예, 잘 좀 처리해 주이소. 예, 들어갑시다. <laughs> 알아듣게 얘기했으니까네. 대부님, 강 서장이 잘 처리할 겁니다.
아, 뭐 이게 그렇게까지 안 해도 되는데. <laughs> 그 이게 그, 그 원래 이 금도깨비가 이 은혜를 갚기로 유명하지 않습니까?
야, 그 고놈 그거 은혜 잘 갚게 생겼다. 의리 있게 생겼네. 에?
그러지.
<laughs>
욕봤다.